네, 안녕하세요. 구쌤입니다. 오늘은 그때 그려보지 않았던 자르기 연습 문제에 대해서 한번 그려볼게요. 그래서 그때 안 그려봤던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쭉 따라 그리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얘 같은 거는 우리가 캐드를 켜주시면 이렇게 뜰 거고, 그 다음에 얘 같은 그릴 건데 얘 같은 거는 우리가 보게 되면 크기 오십이네요. 그래서 크기 오십에 이쪽 가로 세로 둘 다 똑같은 걸로 해서 오십, 오십으로 할게요. 그래서 얘 같은 거는 사각형 위에서 어떻게 찍어주고 아무 때나 찍어준 후 식을 쓸 건데 우리가 아무 때나 찍으면 골뱅이식 들어갈 거고, 그 다음에 엑스 오십, 와이 오십만큼. 그 다음에 우리가 이렇게 사각형이 나올 건데 이 사각형 어떤 선? 폴리선으로 나오겠죠. 그래서 얘 같은 건 우리가 원하는 등분만큼 제대로 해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얘 같은 거는 우리가 분해를 이용해서 조금 부셔줘야겠죠. 그래서 얘를 부셔주시고, 그럼 우리가 이렇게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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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뉠 건데 일단 몇 등분인지 한번 세려볼게요. 그래서 여기서 보게 되면 우리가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등분이 나와야 되네요. 여덟 등분. 여기도 똑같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등분이 나와야 되네요. 여기도 팔 등분, 여기도 팔 등분이겠죠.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그리기 들어가고 등분할 배웠죠. 그래서 등분할 들어간 다음에 원하는 객체 누구? 얘 몇 등분? 팔 등분. 얘도 똑같이 눌러주고 팔 등분. 근데 이렇게 되게 되면 우리가 선이 안 보여요, 점이. 그래서 왜 얘 같은 거는 이렇게 찍혀 있어서 내 눈에 잘 안 보니까 조금 잘 보이게 해줘야겠죠. 그래서 어떻게 유틸리티 들어가고 점 스타일 들어간 다음에 조금 보기 편한 걸로 바꿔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번에도 저는 X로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이렇게 그어주시고 그 다음에 선들 이렇게 쭉 긋겠죠. 그래서 얘 같은 거는 직교 켜놓고, 저는 어차피 오늘 자르기를 배웠으니까 이렇게 널찍널찍하게 쭉 뽑을게요. 그래서 이렇게 쭉 선을 이어서 만들어 주시고, 그 다음에는 우리가 필요 없는 거 기준 잡아갖고 잘라줄 건데, 얘 같은 거는 우리가 기준 어디? 여기니까 잡고 이렇게 잘라주시고, 여기도 어떤 거 기준 얘를 이렇게 잡아야지 우리가 이쪽 부분 날릴 수 있겠죠. 그래서 얘를 기준선으로 조금 잡아줄게요. 그래서 얘도 기준선 얘를 이용해서 잡아주고 다 됐으면 엔터. 그 다음에 이렇게 날려주면 되겠죠. 그 다음 우리가 어제 배웠던 안에 있는 기능들 몇 개 써볼 건데, 우리가 자르기 들어간 다음에 기준들 이렇게 다 잡아도 되고, 아니면 어떻게 티알 엔터 엔터 전체 선택 모두 선택을 이용해서 얘를 써도 되고, 그래서 같은 거는 엔터 눌러도 되고 아니면 기준들 내가 이렇게 잡을 수 있으면 잡아주셔도 상관없어요. 저는 이렇게 한번 잡아볼게요. 잡고 엔터. 그 다음에 우리가 이런 모양 어떤 거 내가 이런 그림처럼 쭉 가는 게 편하겠죠. 그래서 같은 거는 저는 울타리, 제가 어제 팩맨이라고 설명했을 거예요. 그래서 팩맨 같이 생긴 애들 이용해서 한번 잘라볼게요. 그래서 울타리 어디서부터 여기서부터 들어가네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렇게 쭉쭉쭉 여기까지 가게 되네요. 어, 여기까지 가게 되네요. 그래서 여기까지 끊어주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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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했으면 엔터. 그 다음에 또 울타리 들어간 다음에 이렇게 파이네요. 모양 보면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잘라줄게요. 이렇게 엔터. 그 다음에 또 울타리 들어가서 이번에는 이렇게 잘려야 되네요. 그래서 이렇게 선들 그어주고 엔터. 그 다음에는 이렇게 되네요. 그래서 이렇게 잘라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얘 같은 거 하다 보면 전 잘못했고 여기서 이렇게 한번 잘라볼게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저는 한번 가볼게요. 그래서 이렇게 잘랐어. 근데 하다 보니까 우리가 어떻게 조금 잘못 잘랐죠. 이때는 어떻게 우리가 연장 이용해서 쓸 수 있다 했어요. 그래서 어떻게 연장 자르기 밑에 보면 연장이 있어요. 그래서 똑같아요. 얘가 어디까지 늘어날지 얘를 여기서 여기까지 늘려주거나 기준까지, 아니 얘를 늘려서 여기까지 늘려주고 하면 되겠죠. 그래서 저는 여기를 기준 잡고 얘를 여기까지 늘릴게요. 그래서 기준선 어디 똑같이 들어간 다음에 연장 들어간 다음에 기준선 찍어주고 엔터. 그 다음에 얘를 눌러주면 얘가 여기서 이까지 이 기준까지 늘어나게 되겠죠. 그래서 얘를 이렇게 늘려주면 되겠죠. 그 다음에 보면 우리가 여기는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얘들을 정리해 줄 건데 얘 같은 거는 우리가 하다 보니까 아, 이 점 때문에 조금 작업하기 불편해할 때 어떻게 굳이 얘를 뭐 찾아갖고 하나씩 하나씩 지워본 다음에 지울 필요는 없어요. 왜? 우리가 유틸리티 들어간 다음에 점 스타일 들어가고 다시 얘를 안 보이는 걸 바꿔주면 돼요. 그래서 해주고 그 다음에 얘 여기서 요까지 자를 건데 얘 같은 거는 우리가 기준을 이렇게 이렇게 잡게 되면 이렇게 잘라낼 수 있겠죠. 얘도 똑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잡으면 잘라낼 수 있을 거고, 이렇게 이렇게 잡으면 잘라낼 수 있을 거고, 이렇게 이렇게 하게 되면 잘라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얘 같은 거는 이렇게 이렇게, 얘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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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준선들을 잡아줄게요. 그럼 우리가 기준이 전부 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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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준이 다 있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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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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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낼 수 있어요. 아, 얘 같은 건 우리가 잘라낼 건데 얘 같은 건 잘라내기가 어려워요. 왜? 필요가 없잖아 자체가. 그 어떻게 자를 필요 없이 이렇게 필요 없는 것들 잡아놓고 delete로 버려주면 되겠죠. 안에 것도 더 이상 기준될 게 없잖아요. 내가 아무리 칼을 요쪽에 요쪽에 이렇게 쳐봤자 어차피 잘리지가 않아요. 왜 내가 칼을 이렇게 친다고 해서 우리가 잘리지 않잖아요. 그래서 이 같은 거는 필요 없으면 어떻게 버려주면 되겠죠. 그래서 첫 번째 문제 이렇게 그려볼 수 있고, 그다음에 두 번째 문제도 해볼 건데 두 번째 문제도 똑같이 몇 등분인지 세줘야겠죠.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한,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등분이 나와야 되네요. 옆에도 똑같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한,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개네요. 옆에도 똑같이 열 등분만큼 나와야 되네요. 그럼 우리가 똑같이 사각형을 그려주시고 사이즈는 오십이네요. 우리가 이렇게 표시된 모양이 있어요. 이거는 우리가 정사각형 표시예요. 앞에 네모는. 그래서 우리가 아, 가로도 오십이고 세로도 오십이구나 라고 할 수 있는 거야. 이 네모 표시는 어떤 거? 정사각형 표시예요. 그래서 이 같은 거는 쓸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같은 거는 사이즈 오십에 오십. 그 다음에 얘 같은 거는 우리가 이 상태에서 등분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얘 같은 거는 우리가 이 상태에서 내가 분해를 안 한 상태에서 하게 되면 어떻게, 얘가 하나인 선, 폴리선이기 때문에 내가 위에만 놓고 싶어 해서 위에를 누르고 열 등분 해줘도 어떻게 전체가 십 등분이 돼버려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등분만큼 할 수 없기 때문에 어떻게 얘를 분해를 해주죠. 그래서 우리가 분해를 해주셔야겠죠. 일반선으로 바꿔줘야겠죠. 얘를 폴리선이 얘를 어떻게 일반선으로. 그래서 같은 거는 분해를 좀 해주고 다 나눴을 때 우리가 등분이 들어가야겠죠. 그래서 등분할 몇 등분? 십 등분. 몇 등분? 십 등분. 그래서 선들 쭉 그어주면 되겠죠. 얘도 그냥 저는 널찍널찍하게 뺄게요. 굳이 정확하게 딱 집어갖고 할 수도 있는데 좀 그냥 쭉 뽑아놓고 자르기 배웠으니까 자르기 위해서 조금 잘라낼게요. 선들이 있고 필요 없는 것들 일단 얘랑 얘를 기준 잡아놓고 어떻게 이렇게 잘라내고 이렇게 잘라내니까 저는 요 두 개를 잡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잘라낼 수 있겠죠. 그래서 두 개 잡고 엔터, 이렇게 이렇게 날려주면 되겠죠. 그 다음에 얘 같은 거는 우리 잡고 지울 건데 이런 거는 기준 잡기가 어때요? 어렵죠. 그래서 얘 같은 건 우리가 기준 잡고 정리하기 힘들어요. 그래서 이런 건 어떻게 기준 잡기 어려운 거는 우리가 전체 선택 기준 잡겠어요. 그래서 얘 같은 거는 티알 한 다음에 우리가 기준 잡기가 계속 힘드니까 왜? 얘 같은 건 내가 이렇게 잘린다고 해서 어떻게 여기 위에 선을 이렇게만 잡아주고 다시 껐다가 다시 끼기 힘들어요. 그래서 얘 같은 거 어떻게 전체 선택해서 정리하는 게 낫겠죠. 이런 거는. 그래서 얘 같은 거는 아무도 선택 안 하는 상태에서 엔터 치게 되면 모두 선택. 그래서 한 칸씩 한 칸씩 잘려나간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 그림처럼 얘는 여기가 비었네요. 그래서 이거 얘도 여기가 이렇게 빨간색들 비은 것들 다 삭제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따라하게 되면 얘는 여기, 얘는 여기가 잘려나가고, 이거는 잘 안 보일 수 있으니까 저는 잠깐 꺼놓을게요. 그 다음에 여기는 여기, 여기도 이렇게 다시 이렇게 모양, 여기는 이렇게, 밑에 여기는 안 뚫렸고 여기는 보게 되면 여기는 한번 뚫렸네요. 여기 부분. 그래서 이쪽 정리, 정리. 그 다음에는 안 뚫렸고 여긴 돼 있고 안 뚫렸고 여기는 뚫렸네요. 이렇게 정리 됐고 됐고. 그 밑에 내려가면 여기는 일자로 뻥 뚫려있네요. 이렇게 이렇게, 여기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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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리를 해주면 되겠죠. 여기는 세 칸, 얘는 옆으로 세 칸, 얘는 밑으로 세 칸, 옆으로 두 칸. 그 다음에 얘는 괜찮고 얘는 밑으로 또 세 칸, 밑으로 세 칸. 그 다음에 얘는 그냥 가고 가고, 여기는 밑으로 세 칸, 가고 가고, 얘도 똑같이 밑으로 세 칸, 칸 여기는 또 가고 옆으로 세 칸 됐고 옆으로 세 칸 가고 가고 가고, 옆 밑으로 얘도 세 칸 넘어가고 넘어가고, 밑으로 또 세 칸 넘어가고, 얘는 옆으로 세 칸, 얘도 옆으로 세 칸, 얘는 옆으로 두 칸, 여기는 넘어가고 밑으로 세 칸, 얘는 넘어가고 넘어가고, 여기도 밑으로 세 칸 넘어가고, 여기도 밑으로 세 칸, 얘는 옆으로 세 칸, 얘도 옆으로 세 칸. 이런 식으로 우리가 전체를 선택해서 이런 거는 정리를 해주는 게 조금 편하겠죠. 그래서 이렇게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얘도 그려볼 건데 얘 같은 것도 우리가 원을 이렇게 원래 모양이 이렇게 있고 얘도 똑같이 네 개가 있네요. 그 다음에 선들 끄면 쭉쭉 쭉쭉 이런 식으로 있을 건데 우리가 자르기 위해서 잘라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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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내면 되는 거네요. 그래서 일단 크기 얼마? 십. 그래서 십 자 나오고 위로 얼마? 사십만큼. 여기서 사십만큼 간 곳에 어떻게 똑같이 십. 그래서 십. 그 다음에 요 중심부터 가네요. 그래서 얘 같은 거 우리가 나중에 다른 기능들 배우면 지금 건데 지금 어쩔 수 없이 조금 손을 대야겠죠. 그래서 이십만큼, 여기까지도 어떻게 이십만큼, 아니면 우리가 이동해놓고 해도 상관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작업해주고 여기도 십, 여기도 십, 여기 사 분점부터 이렇게 연결해주고 사 분점부터 연결, 여기도 연결, 연결. 그 다음에 필요 없는 거 기준 일단 원 안에 이렇게 잘려나가야 되네요. 그래서 저는 기준을 이렇게 이렇게 잡을게요. 그럼 우리가 이쪽 중간부터 요까지 잘라낼 수 있겠죠. 그래서 기준을 전 여기랑 여기 잡고 이렇게 눌러주면 안쪽이 잘리겠네요. 얘도 똑같아요. 우리가 이렇게를 날려줘야 되니까 기준을 이렇게 잡아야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쪽에 잡아놓고 안에 거를 이렇게 이렇게 삭제. 그 다음에 우리가 보게 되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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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려나가게 돼요. 그럼 어떻게? 이렇게 기준되면 되고, 그러면 우리 두 개를 기준시키면 여기 안쪽을 자를 수 있고, 이렇게 두 개를 기준시키면 이 안쪽을 자를 수 있겠네요. 그래서 저는 기준선 어떻게? 요거 요거 이 네 개를 잡아주면 서로 이렇게 잘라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되고, 자, 우리가 얘들은 무슨 선, 얘들은 색깔 초록색 바꿔주시면 되고, 얘들은 우리가 일 점 세 선이네요. 그래서 색깔을 어떻게 빨간색으로 넣어주면 되겠죠. 근데 얘 같은 거는 보면 우리가 다 일정하게 조금씩 조금씩 튀어나가 있어요. 근데 이런 거는 당연히 작업을 해줘야 되는데 지금 우리가 배우지 않았기 때문에 그냥 이대로만 둬도 크게 상관없어요. 이거는 그 다음 시간 할 때 길이 조정이라는 애를 배울 거예요. 다음 시간 때. 아, 그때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얘 같은 거는 지금 이렇게 좀 놔둘게요. 그래서 이렇게 작업해 보시면 되고, 얘도 우리가 해볼 건데 반지름은 삼십. 그래서 반지름은 삼십. 그 다음에 우리가 중심선을 좀 끊어야지 작업이 편하겠죠. 해주고, 그 다음에 색깔을 조금 바꿔주고, 헷갈릴 수 있으니까 우리가 보면 이 안에 원이 반지름 팔이라는 소리예요. 그래서 얘 같은 거는 원을 그려놓고 좀 잘라줘야겠죠. 근데 우리가 여기서 이까지 딱 중간이면 좋겠는데 이 중간까지 아닐 거예요. 왜? 여기서 이까지 반지름 삼십이니까 우리가 여기서 이까지 딱 십오잖아요. 그럼 여기서 이까지 걷게 되면 우리가 크기가 안 맞게 나올 거야. 왜? 여기서 이까지 십오니까 얘는 하게 되면 어떻게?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는 십육인데 그래서 중심이 아니겠죠. 그래서 얘 같은 거는 우리가 뭐 여러 가지 방법인데 우리가 맨 처음에 했던 거 어떤 거 이동 이용해서 그릴 수도 있고 해놓고 어떻게 팔짜리 원 하나 만들어 놓고 왼쪽에 있는 사 분점 잡고 이렇게 옮겨줘도 되고, 아니면 우리가 두 점 이용해서 만들 건데 두 점 이 상태에서 아무 때나 뜯어보면 다 어떻게 삐뚤삐뚤하게 나오겠죠. 그래서 크게 두 가지 방법, 어떤 거 식을 쓰거나 아니면 정확한 똑같은 위치에 가는 곳에 선을 이렇게 올려놓고 얼마 반지름, 얘는 팔이니까 지름만 가겠죠. 끝에서 끝에까지 가니까. 그래서 얼마 지름 십육만큼 쳐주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 얼마 십육만큼. 그 다음에 얘도 또 그려줄 건데 얘는 여기서 여기까지 가게 그리면 되네요. 그럼 두 점 이용해서 여기서 이까지, 얘는 여기서 이까지 가는데 우리가 요 반대편도 똑같이 반지름 팔짜리네요. 얘를 먼저 그려야지 작업할 수 있겠죠. 그래서 얘 같은 것도 여기서 이까지 올려놓고 얼마, 얘 같은 거는 이 방법하고 이동 한번 해볼게요. 얼마 반지름 팔 해놓고 오른쪽 사 분점 잡고 여기 있는 사 분점에 찍어주면 되겠죠. 그럼 여기서 이렇게 그리고 두 점 이용해서 찍고 찍어주고, 그럼 우리가 지금 보면 나는 여기서 이까지, 여기서 이까지, 여기서 이까지만 필요하니까 어떻게 요만큼 잘라야죠. 그래서 기준 어떻게 저는 여기를 기준으로 잡을게요.
그래서 얘 같은 거는 기준 여기 잡고 이렇게 날려주면 되겠죠. 반대 것도 똑같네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서 이까지. 얘는 우리가 어떻게 여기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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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요하네요. 그럼 저는 기준 얘를 잡고 이렇게 잘라낼게요. 이런 건 우리가 티알 엔터 엔터가 편해서 티알 엔터 엔터로 쳐버리고 이렇게 짜투리가 많이 남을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렇다 보면 우리가 나중에 이런 거 다 짜투리 나오기 때문에 다 감점 당해요. 그래서 이 같은 거는 우리가 이런 거는 웬만하면 기준 잡고 이렇게 잘라준 게 훨씬 깔끔하게 나오고 훨씬 작업 속도가 빠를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잡아주는 연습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얘들은 그렇게 그려보면 되고, 얘도 할게요. 얘도 할 건데 우리가 일단 사각형 그려져 있죠. 이 표시는 어떤 표시? 우리 정사각형. 그러면 여기도 오십이라는 소리겠죠. 그래서 사이즈는 얼마? 오십에 오십. 아무데나 찍었으니까 상대좌표 오십, 오십 넣어주시고, 여기서 우리 할 건데 얘도 중심을 조금 이렇게 끊어놓을게요. 여기 보면 끝이 사 분자 요런데 다 얼마짜리? 십짜리 원이 들어가네요. 몇 개? 네 개. 그래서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원들 다 그려주면 되겠죠. 그래서 얘 같은 거는 얼마? 십. 여기도 십, 여기도 십, 여기도 십. 그 다음에 기준도 얘로 잡고 하게 되면 우리가 이 바깥 부분 날릴 수 있겠죠. 그리고 어차피 이쪽도 이렇게 날아가야 되네요. 아, 이렇게 하게 되면 우리가 얘를 잡게 되면 원을 이렇게는 잘라낼 수 있어요. 근데 이 부분 어차피 이렇게 돼야 되니까 이 부분 잘라나가겠죠. 그래서 저는 이 원도 같이 선택을 조금 할게요. 그래서 같은 건 기준 이렇게 네 개 잡아주고 이렇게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잘라주고 이런 식으로 다 잘라주면 되겠죠. 얘 같은 거는 우리가 이렇게 쓰면 되고, 그 다음에 얘도 해볼 건데 우리가 이렇게 들어가게 되네요. 아, 얘짜리 얼마? 얘는 보면 이십이네요. 그래서 중심부터 얼마? 이십짜리. 그 다음에 얘는 우리가 보면 여기서 요만큼만 남아있고 얘도 요만큼만 남아있어야겠죠. 그럼 기준은 어떻게? 이렇게 잡고 이렇게 잡고 이렇게 잡고 이렇게 잡으면 되겠죠. 얘 같은 거는 기준 이렇게 잡고 얘는 어디까지? 여기 버리고 여기 버리고. 그러니까 우리가 이 부분도 여기랑 여기가 필요 없으니까 버릴 건데 얘 같은 거는 어떻게? 안에 거 이렇게 이렇게 잡고 버리면 되겠네요. 근데 어차피 얘들도 똑같이 쓸 거기 때문에 저는 다시 그리기 귀찮으니까 어떻게 얘들도 같이 해놓고 한 방에 다 정리를 할게요. 그래서 얘 같은 거는 안에 것도 그려볼 건데 요 크기는 얼마? 이 원은 십, 이 원 얼마? 십오. 안에 거는 오네요. 일단 원을 다 그려줄게요. 그래서 십오, 그 십오, 그 다음에 얼마? 십, 그 다음에 얼마? 오. 오는 가만히 있으면 되고, 십은 이렇게만 남아있어야 되네요. 그럼 어떻게? 얘랑 얘를 기준 잡고 여기랑 여기 버리면 되겠죠. 그 다음에 얘는 십오는 요거랑 요것만 남아있으면 되겠죠. 그래서 어떻게? 요거, 음, 요거랑 요거 잡고 여기랑 여기를 버리면 될 거고, 그 다음에 얘 같은 거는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있어야 되니까 우리가 기준들을 요렇게 하나 이렇게 해야지 여기서 이까지를 잘라낼 수 있겠죠. 그래서 얘 같은 거 이렇게 잡아주고 반대편도 똑같이 그렇게 잡아줄게요. 그래서 기준선은 어디? 여기랑 여기 얘들, 그 다음에 안에 거를 잘라내고 잘라내고 잘라내면 되겠죠. 그럼 여기에서도 이렇게 잡으니까 기준을 여기까지 같이 잡는 게 조금 좋았겠네요. 그래서 여기까지 다시 한번 잡아볼게요. 그래서 이렇게 잡고 안에 거 필요 없으니까 버려주고 버려주면 되겠죠. 그럼 우리가 어떻게 얘 같은 거는 오짜리, 십오짜리, 십짜리, 십짜리 이렇게 이십짜리를 만들 수 있겠죠. 얘들은 색깔 어떤 색? 색깔 선홍색으로 넣어주시면 돼요. 그러면 얘도 이번에 한번 그려볼게요. 얘도 크기 어떻게? 백짜리 정사각형인데 십육 등분이네요. 그래서 어떻게? 크기는 백에 사이즈 얼마? 백에 백. 그 다음에 분해를 해줘야지 얘를 등분할 수 있겠죠. 그래서 분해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들어가고 몇 등분? 십육 등분 누르고 십육. 옆에도 똑같이 몇 등분? 십육 등분. 표시가 안 보이니까 어떻게 유틸리티 들어가고 점 스타일 바꿔주고 좀 보기 편한 걸로. 그 다음에 선을 쭉 다 그어주면 되겠죠. 조금 선이 많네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시는 분들은 쭉 다 그려주시면 되는데, 아, 그냥 저도 똑같이 따라 그릴게요. 얘 같은 거는 더 헷갈릴 수 있으니까 나중에 되게 되면 우리가 배열을 쓰든 아니 복사를 쓰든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그렇게 방법대로 쓰셔도 상관없어요. 근데 지금은 그런 것들 안 배웠으니까 우리가 일일이 다 하나씩 하나씩 조금 그어줄게요. 그래서 다 그어주고 여기서 쭉 다 그을게요.
그래서 지금은 조금 이렇게 하는 게 되게 복잡하고 귀찮을 거예요. 근데 이 같은 거는 나중에 되면 우리가 여러 가지 명령도 이제 알게 되니까 그때는 조금 더 편하게 정리를 할 수 있을 거야. 그리고 항상 보면 이거 자르기 나중에 이거 기준 잡기가 힘들다고 엔터 엔터를 많이 치는데 웬만한 기준 잡아주는 연습을 하는 게 좋아요. 그래서 같은 것도 다 됐으면 우리가 밖에 거 잘라낼 거니까 저는 이렇게 기준 잡고 잘라낼게요. 그 다음 우리가 보면 이런 거 다 일일이 잘라내면 힘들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좀 잘리고 싶어. 우리가 그 전 시간에 배웠던 거 있죠. 이렇게 들어있어요. 딱 사각형이네. 그거 어떻게 드래그 이용해서 자르는 거. 그래서 그걸 이용해서 조금 잘라주는 게 좋겠죠. 그래서 얘도 똑같이 티알 엔터 엔터 들어간 다음에 어떻게 걸치기. 그래서 이렇게 하게 되면 어떻게 이렇게 잘려나가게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삭제. 그 다음에 똑같아요. 안쪽도 이렇게 삭제. 이렇게 삭제. 여기도 이렇게 삭제. 여기는 이 자체가 필요 없으니까 이렇게 삭제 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이런 것도 보면 우리가 배웠던 울타리랑 걸치기 이용해서 어떤 거, 얘는 걸치기를 이용해서 만들 수 있고, 밑에 있는 이런 건 어떻게 울타리를 이용해서 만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얘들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 우리가 이제 옆에 것도 한번 그려볼게요. 얘도 보게 되면 우리가 선을 끌, 끌 일이 조금 많을 거야. 그래서 일단 큰 원 한번 그려볼게요. 크기 사이즈 얼마? 오십. 그 다음에 선 이렇게 하나 그어져 있고, 그 다음에 얘 같은 거는 원이 엄청 많네요. 그래서 얘 같은 거는 우리 할 건데, 일단 얘도 등분이 나눠지네요. 이 등분이 다 똑같으니까 세려볼게요. 여기부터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칸이 들어가야 되네요. 그래서 몇 등분? 십 등분. 그래서 등분을 몇 등분? 십 등분을 해주겠죠. 그래서 등분 들어가고 몇 등분? 십 등분을 해주시고 엔터. 그러면 얘 같은 거는 쭉 그어주면 되겠죠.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저는 어차피 끝에 끝에 다 똑같으니까 계속 이렇게 이어서 할게요. 굳이 우리가 끊었다가 종료했다 다시 이렇게 끄을 필요 없이 어차피 끝 지점이 똑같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계속 연결을 해서 할게요. 그래서 이렇게 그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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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올라가면 되겠죠. 그 다음에는 어떻게 여기서 중심 시작해서 원 십짜리 하나, 그 다음에 요 중심부터 이십짜리 하나, 삼십짜리 하나, 사십, 오십, 십, 육십 이렇게 십 단위 쭉 올라가네요. 그 다음에 여기는 뭐 팔십, 그 다음에 구십. 여기도 보게 되면 우리가 칠십짜리가 있는데 칠십짜리 끝에 보게 되면 살짝 살아있어요. 그래서 이런 디테일도 조금 찾아주셔야 돼요. 그래서 같은 거는 우리가 얼마 십짜리, 그 다음에 얼마? 이십, 그 다음에 얼마? 삼십. 이런 것도 우리가 지금 이렇게 만들고 있지만 다음 시간에 배울 거 offset이라는 애를 배울 건데 그 기능을 이용하게 되면 되게 쉽게 그리는 방법도 있어요. 그래서 이 같은 거는 그때 한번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 그래서 이렇게 십 단위씩 계속 쳐주면 되겠죠. 칠십, 그 다음에 팔십, 팔십, 그 다음에 구십. 그 다음에 우리가 잘라낼 건데 지금 나는 이 안쪽 것만 필요하고 바깥쪽은 다 필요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기준을 이렇게 잡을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기준을 이렇게 잡고 이쪽 바깥 부분을 날려주면 되겠죠. 아, 얘도 해볼 건데 얘 같은 것도 보면 일단 우리가 기준 잡아주는 연습해야 하는데 이거 기준 안 잡아주는 사람은 어떻게 티알 엔터 엔터를 많이 쳐요. 그래서 첫 번째 방법, 기준 안 잡고 잘라내는 방법 한번 보여줄게요. 그래서 같은 기준 안 잡고 잘라내게 되면 어떻게? 이렇게 한 칸씩 한 칸씩 다 보면서 이렇게 작업을 해주셔야 돼요. 어때요? 벌써부터 복잡하죠? 귀찮고 힘들어요. 이렇게 자르게 되면 짜투리 많이 남고 우리가 하다가 실수 이거 내가 하나 뛰어넘었어. 어떻게? 저거 짜투리 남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챙겨주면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얘 같은 거는 우리가 기준 잡아주는 연습을 해주는 게 좋겠죠. 그래서 저는 기준을 잡을 건데 어떻게? 지금 안쪽에는 보게 되면 다 비었잖아. 그럼 이렇게 기준 하나 잡게 되면 이렇게 잘려 나가겠네. 여기서 잘라낼 수 있잖아요. 근데 이렇게 자르면 어떻게 바깥쪽이 다 사라지니까 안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만 잘라내겠네. 그래서 기준 이렇게 하나, 이렇게 두 개. 그 다음에 얘도 똑같이 이렇게 해야지 우리가 이쪽 안에 걸 잘라낼 수 있겠죠. 그래서 세 개, 이렇게 잡아줘야지 네 개. 이 기준 네 개만 잡아주게 되면 우리가 안쪽 거를 이렇게 있는 것들 다 잘라낼 수가 있겠죠. 그래서 기준을 잡아주는 거야. 그래서 기준을 저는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다 됐으면 엔터. 그 다음에 잡고 쭉 자를 건데 우리가 굳이 안쪽 부분 눌러도 이런 선들은 굳이 안 잘려요. 왜? 내가 기준을 이렇게 잡았기 때문에 어차피 안에 다 포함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내가 이쪽 아무리 눌러도 더 이상 이런 선들, 이렇게 직선으로 가는 것들은 잘리지 않겠죠. 내가 이렇게 가르쳐고 이렇게 가르쳐도 얘는 지장이 없잖아요. 그래서 같은 거는 그냥 저는 이렇게 지금 한, 한 방에 눌러버릴게요. 그 어떻게 안에 걸 다 지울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얘 같은 거는 우리가 잡아주나 안 잡아주나 이런 차이가 많이 나요. 그래서 얘 같은 거는 우리가 웬만하면 기준 잡아주는 연습을 해줄게요. 그래서 얘 같은 거는 그렇게 그려보시면 돼요. 그러면